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건지심입니다. 당신께서 보내주신 사사기, 사도행전, 예레미야, 또 마가복음 구절들을 통해서요. 이 개념이 각기 어떻게 좀 다르게 나타나는지, 그 안에 담긴 의미가 뭔지 함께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게 마치 여러 성경 이야기 조각들을 모아서 건지심이라는 큰 그림을 맞춰보는 작업 같아서 저도 기대가 됩니다.
맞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사사기 10장, 11장 그 부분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죄짓고 고통받고 또 하나님께 부르짖고 이게 반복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처음에는 좀 뭐랄까 너희가 택한 신들한테 가서 부르짖어라 이러시면서 좀 냉담해 보이시다가도 나중에는 백성들이 막 우상을 버리고 회개하니까 이스라엘의 곤고 때문에 마음에 근심하셨다. 이런 기록이 나오거든요.
아, 네. 그 근심이라는 표현이 정말 중요하죠.
네, 좀 인상 깊었어요. 결국엔 입다를 통해서 건져주시고요. 이 근심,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게 단순히 감정적인 동요라기보다는 백성의 그 고통에 깊이 공감하시는 관계적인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행위 자체보다는 그 고통과 진심 어린 부르짖음에 반응하시는 거죠.
아, 진심 어린 부르짖음이요.
네, 조건 없는 긍휼이라기보다는 이미 깨져버린 관계 속에서도 그 진정성에 귀 기울이시는 그런 섬세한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정말 힘들 때 이런 하나님의 모습이 좀 위로가 되지 않나요?
네, 관계와 진정성, 그게 와닿네요. 그럼 다음으로 사도행전 14장은 좀 다른 맥락 같은데요. 바울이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 있잖아요.
네, 그 유명한 이야기죠.
바울이 그 사람을 이렇게 딱 보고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걸 봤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고쳐주는데 여기서는 믿음이 딱 키워드 같아요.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그 믿음이 어디서 왔는지를 봐야 해요. 그냥 생긴 게 아니라 바울이 전하는 말을 들을 때 생긴 믿음이라는 거죠.
아, 말씀을 들을 때.
네. 그러니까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 그 능력과 구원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신뢰가 그 사람 안에 생긴 거예요. 바울은 그걸 본 거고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건지심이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조건보다는 그 말씀을 향한 믿음, 그 신뢰를 통해서 역사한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명확한 사례죠.
듣는 것에서 믿음이 오고 그 믿음을 통해 건지심이 나타난다. 아, 연결이 되네요. 그런데 예레미야 23장을 보면 또 분위기가 좀 달라요. 여기서는 백성들이 죄 때문에 흩어질 거라고 심판을 말씀하시면서도 동시에
네, 그렇죠. 심판 이야기가 나오죠.
네, 근데 내가 내 양떼의 남은 자를 다시 모아서 우리로 돌아오게 하겠다. 이런 약속을 또 주세요. 이건 또 어떤 종류의 건지심일까요?
여기서는 그 하나님의 주권적인 의지 그리고 신실하심이 굉장히 돋보입니다.
백성들의 상태가 어떻든 그들이 실패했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먼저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는 회복이에요.
아, 하나님께서 먼저요?
네. 심판 중에도 소망을 주시는 거죠. 이건 우리가 넘어져 있을 때조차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먼저 다가오셔서 다시 일으키시려는 그분의 주도적인 사랑, 주권적인 건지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인간의 조건에 매이지 않는 거죠.
인간의 상태와 상관없는 주권적인 회복. 와, 이것도 참 강력한 메시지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마가복음 9장은요. 여기서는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예수님께 와서 정말 절박하게 매달리잖아요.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겨 도와주세요. 이렇게요.
네, 그 아버지의 심정이 정말 느껴지죠.
근데 예수님 대답이 진짜 의미심장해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다. 딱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정말 그렇죠. 이 대화가 아주 강렬합니다. 아버지의 말에는 간절함도 있지만 솔직히 정말 하실 수 있을까 하는 그 인간적인 의심, 한계가 묻어나거든요.
맞아요. 좀 조심스럽죠.
네. 근데 예수님은 그 초점을 능력의 유무가 아니라 믿음으로 확 돌리시는 거예요. 여기서 믿음이라는 게 뭐 완벽한 확신이라기보다는 어쩌면 자신의 그 부족함, 믿음 없음까지도 인정하면서 절박하게 하나님께 매달리는 그 행위 자체가 아닐까 싶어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라고 외쳤을 때 오히려 역사가 일어났죠.
바로 그겁니다. 불완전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붙드는 그 믿음, 그걸 통해서 불가능해 보이는 현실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죠. 당신에게 혹시 이건 정말 불가능해 라고 느껴지는 벽이 있다면 이 말씀이 좀 새롭게 다가오지 않을까 싶네요.
네. 오늘 이렇게 네 가지 성경 본문을 쭉 훑어보니까요. 하나님의 건지심이라는 게 정말 한 가지 모습이 아니네요. 진심으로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그 긍휼하심도 있고,
그렇죠. 사사기처럼요.
네. 또 말씀을 듣고 생긴 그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시는 것도 있고요.
사도행전의 경우죠.
그리고 우리가 실패해도 먼저 찾아와 회복시키시는 주권적인 계획도 있고,
예레미야의 약속처럼요.
마지막으로 우리의 연약한 믿음조차 사용하셔서 불가능을 넘어서게 하시는 그 능력까지 정말 다채롭네요.
맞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가 가리키는 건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건져내실 능력이 있고 또 그럴 의지가 있으시다는 거죠. 핵심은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어디로 향하느냐. 즉, 그 절박한 순간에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분의 약속과 능력을 신뢰하는 우리의 반응에 달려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 건지심의 약속이 당신의 매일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경험되기를 기대하시나요?
네, 정말 깊이 생각해 볼 질문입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 외에도 하나님의 그 건지심이라는 것이 또 어떤 모습으로 우리 삶에 나타날 수 있을까요? 어쩌면 아주 사소해 보이는 도움의 손길이나 생각지 못한 어떤 기회 속에서도 그분의 건지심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드네요. 당신의 자리에서 이 건지심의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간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지 한번 계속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